<laughs> 지금 거의 영화배우야, 영화배우. 시꺼머씨. 저한테 머리띠 같은 거 왜 사냐고 뭐라 해놓고 지금 잔뜩 꾸미신 거예요, 지금.
다이소 3,000짜리입니다.
여기 표정이 안 좋으세요? 잠을 1시간 자셨다는 소문이 있어요.
지금 무슨 기분이냐면 옛날에 저희 최전방에서 근무할 때 새벽에 코란도 타고 GOP 올라갈 때 딱 이 시간에 깨워가지고 갔었거든요. 그 기분입니다.
그래도 이제 또 크리스마스 선물 편집하다 오셨으니까 좀 보람차지 않습니까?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 뭐 맛있는 거 많이 먹는 걸로.
개망할지 안 망할지.
가자 가자. K-food. 어머님, K-food 어때요?
잠깐 일본 맛 좀 보기 위해서 견식을 좀 넓히러 갑니다.
아, 이제 한국을 떠나기 전 마지막 국내 음식입니까?
역시 국내 브랜드.
우산교 된장찌개?
네. 이거 하기를 진짜 잘했다.
와, 1시간 지연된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에어서울?
이래서 국내 브랜드가 안 좋아.
<laughs>
이래서 해외 브랜드가
해외 브랜드 어디? 에어프랑스 이런 거 말하는 거.
에어프랑스로. 장어 요시카와 시부야점입니다.
네, 뭐 맛집입니까?
일단 이 근방에 장어가 먹고 싶어서 찾아본 집이고요. 생긴 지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사람들의 만족도를 좀 이끌어내고 있는 약간 신생 일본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장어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십니까? 뭐 좀 뭐 부족하신가?
뭔가 맛있는 걸 딱 먹어주면은 뭔가 오늘 하루를 잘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아, 그것이 장어다.
네, 스태미너
아, 근데 아직 붓기가
always인데요, 이거는?
아직 너무 심하게 부으셨는데 지금?
아, 붓기로 그래요? 지금 눈이 잘 안 떠지긴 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그 비키스트 때 소개해드렸던 이나간 아크테릭스.
아, 지금 이나간 아크테릭스.
네, 이게 내릴 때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살며시 내려줘 이렇게.
예.
안 그러면 이렇게 걸려요, 여기가 이렇게.
제 착장 소개를 해보자면은 저도 이제 편집하다가 전 좀 빨리 잤어요. 4시? 4시 반? 그때 잤고 머리 감고 이제 파라블로이드, 왜냐면 이게 비행기에서 이제 이러고 자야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 모자 일부러 챙겨왔고.
아까 입 벌리고 주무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시비컴퍼니, 그 다음 안에 Satisfy 러닝, 그 다음 안에 히트텍.
진짜 꽁꽁 싸매고 왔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리고 팬츠 디네댓, 신발 아디다스 이퀴먼트. 그러니까 이번 착장의 키포인트는 뭐 같아요? 느낀 그대로.
편안함?
편안함. 왜?
편안함 보여주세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번 저희가 2박 3일 동안 진짜 쇼핑, 그쵸? 저희 쇼핑, 그 다음에 음식. 그래서 일본 여행 계획 중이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필히 챙겨보셔야 됩니다. 저희 도쿄타워, 어디 디즈니랜드 그런데 안 가요.
시부야 스카이. 아,
저희는 무조건 쇼핑 and 맛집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즐거우실 거라 생각합니다.
맛집. 일단 축배주 드시죠.
네, 일단 저희 일본 도착하자마자 <laughs> 바로 시켰어요. <laughs> 맥주는 어디다?
재팬.
재팬이다.
브랜드는 어디다?
재팬이다. <laughs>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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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한테는 꼬리를 주시고 여기 꼬리를 안 주셨어요.
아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너가 꼬리고 나는 꼬리가 아니야?
근데 이게 좀 더 커.
아 그래? 너가 좀 더 부족해 보이셨나 보지.
<laughs> 헬스케어 지금.
<laughs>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Ni le bien qu'on m'a fait, ni le mal. Tout ça m'est bien égal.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C'est payé, balayé, oublié. Je me fous du passé.
어때?
그래도 마음에 드는 제품 두 개나 발견해서 너무 좋아.
근데 사는 건 좀 그렇고.
아, 이게 원하지 않던 지출이었기 때문에 좀 심적으로 많이 고민되네요.
근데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는 말이 있죠?
그쵸? 전 첫살 배부르긴 한데, 네, 좀 고민 좀 해봐요.
좀 더. <laughs> 그러니까 벌써 배불러? 나이스니스는 왜 안 입어봐?
아, 근데 그거는 애초에 가격 자체가 입기 좀 꺼려지는 가격대여서,
보니까 여기도 나쁘지 않은 제품들이 섞여 있어, 그치?
곳곳에.
주니아부터 시작해서. 근데 꼭 우리가 원하는 뭔가 좀 그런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근데 여기는 워낙에 이제 시부야 중심부에 있는 세컨 스트리트이라서.
약간, 예, 약간 숨은 보석 같은 느낌은 살짝 없네요. 여기 있네. 야, 미쳤다.
와, 여러분들 이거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 여기서 나이스니스 팬츠인데 시즌이 뭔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그레이 컬러에다가 이 은은하게 스트라이프 들어가 있는 거 22FW.
22FW 제품인가 보다.
아니 너무 멋있지 않냐? 이거 입어봐. 이거 허리 사이즈 아니야, 이거 adjust 있어갖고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허리가 저한테 좀 애매할 것 같긴 한데.
adjust 생김새 봐봐.
아니, 이게 짜버디스트였어.
페이크야?
이건 바지가 커서 못 입는 애들을 위한 adjust고 저처럼 꽉 찬 사람들을 위한 adjust가 아니에요.
아니야, 늘어난다니까? 아니, 일단 2번은 봐봐.
좋은데? 멋있다.
이거 멋있네. 디올 제품인데 제가 평소 신고 다니는 프라다랑 비슷하죠? 근데 이거는 여기 앞코 라스트에 선이 없어서 조금 더 포멀한 느낌이긴 한데 저는 요즘 이런 게 좋아요. 약간 플랫한 느낌에다가 가죽 좀 구겨져 있는 듯한. <laughs> 아니, 갑자기 왜 세 다리가 되셨어?
안 돼, 안 돼, 이거.
아니, 사이즈가 내 사이즈야?
형 사이즈 저 허리 안 잠겨, 이거.
아, 진짜 리얼로?
네, 허리 안 잠겨. 아예.
나 한번 입어봐도 되나?
응.
굳이 따지자면 제 사이즈긴 한데 저한테 허리가 좀 크거든요? 근데 핏이랑 이런 건 진짜 굉장히 멋있네. 사서 왜 허리를 줄이고 싶지? 원단감이 진짜 난리 납니다. 그렇다고 또 너무 막 dressy한 느낌이 나지도 않고 핏도 스트레이트로 떨어진 느낌이고 근데 허리가 좀 커서 이거 내가 벨트 차고 멋있게 입을 수 있을까? 휴먼메이드 매장 와서 귀여운 팬츠 발견했는데 시꺼먼 씨가 이거 보고 뭐라 그런 줄 알아요? 디네데보다 3만
아니, 진짜.
나쁜 새끼. 너 나쁜 새끼.
이거 너무 멋있는데?
야, 지금 K 패션이지.
자, 이렇게 세 개 같이 써봐.
일본은 지금. 아니, 누가 봐도 디네데시지 소재가 플리스. 아니, 예쁘긴 하다.
그러니까 이거 괜찮다.
이런 거 그냥 캐주얼하게 입고 다니기 너무 좋은 것 같다, 그치? 내가 요즘 이런 플리스 팬츠에 빠져있어가지고 여기 키지마 타카유키 매장 왔거든요? 근데 졸귀 <laughs> 모자가 있어. 제가 또 이렇게 모자맨으로서 못 참지 않습니까? 이거 너무 귀여운데? 심지어 간지나 소재라던가 약간 좀 used한 느낌이 있어요. 확실히 뭔가 굉장히 다년간 잘 때도 써가지고 많이 이렇게 슬럽이 일어난 느낌에다가 컬러감도 너무 좋고 전체적으로. 여러분, 제가 저거 헤븐 바이 마크 제이콥스 티셔츠 너무 예뻐서 살까 했는데 시꺼머씨가 지랄하지 말래요. 그래서 결국 안 사는 걸로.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왔습니다, 여러분들. 라그태그. 시꺼머씨 각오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그 태그를 제가 한번 태그를 한번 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개소리. 들어오자마자 제 가방이 있는데 resell가가 엄청난데? 일본에서의 나이스니스 인기를 다시 한번 체감할 수 있는 그런 택 가격이었습니다. 벌써 기대가 되네요. 이거는 찰스 제프리 러버보이인데 위에는 울 소재인 것 같고 안에는 가죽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리얼 가죽인지는 모르겠는데 8,800엔밖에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8만 원 하는 거지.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 시꺼머씨 찰스 제프리 러버보이
어디 거야? 귀엽네. 얼마야?
8만 8,000엔.
8만 원?
응. 별로야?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누구보다 이제 현명한 소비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laughs> 그치. 2024년 후회를 크게 망하셨기 때문에 그쵸? 아주 열심히 도끼를 품고 <laughs> 옷을 찾고 있는 시꺼머씨. 마음에 드는 게 없나 봐요. 프랭크 리더 제품이 있어서 입어봤어요. 요거는 이제 peacoat라고 해도 될란가? peacoat는 아닌 것 같고 double breasted 형태의 어떤 독일의 그런 군복을 베이스로 삼은 건지 아니면 어떤 작업복을 베이스로 삼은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렇게 또 슬릿이 이렇게 나 있고 소매 전반적으로 좀 슬림한 핏이고 확실히 뭔가 좀 장교 느낌이 나는 원단도 질감이 되게 hairy하면서도 투박한 느낌이 있습니다. 확실히 좀 남자다운 느낌이 있고 옷이 굉장히 멋있어요. 멋있는 분들이 입으면 엄청 멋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근데 막 이렇게 편하게 입진 못할 것 같아. 좀 멋들어지게 입는 느낌? <laughs> 귀여운데? 어떻게 사이즈가 딱 맞는 거 찾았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라프페이퍼의 시그니처 셰프 팬츠인데요. 매물가가 여기랑 비슷해요. 20만 원대.
컬러가 너무 예쁘다.
약간 파자마 팬츠 느낌도 나고
아, 좋은데?
여기 벨크로가 있어가지고 아주 좋아.
네. 오늘 왜 이렇게 약간 좀 염병 떠는 캐릭터 같지? <laughs> 머리 스타일이 진짜 좋은데? 나는 이게 너가 좀 잘 입을 것 같아. 평소 훨씬. 내가 찾는 느낌인데?
이게
약간 좀 골드인 제로에서 나오는 그런 그레인 컬러 trouser랑 되게 흡사한데?
약간 기능성 저거.
완전 저지 팬츠네. 어? 야, 나는 무조건 이거.
또 둘째 술에 배부를 순 없으니까.
<laughs> 아니 물론 내일 돌아다니는 샵도 빈티지샵 있지만 내일은 팬샵 위주니까. 이거 괜찮은데 완전? 여러분들 혹시 센가치로 보셨나요? 아, 그 음식 먹다가 동물로 변하는 장면, 저 시꺼머 씨가 돼지로 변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나 지금 자기 날씬하다고 지금
분명히 여기서 앉아서 뭐 먹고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됐어요.
하루 종일 걷고 있어요 지금.
<laughs> 이렇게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다 또 먹었어.
어딘지 나 잘 모르겠는데 미야시타 파크 근처거든요. 분위기가 진짜 좋다. 한국식 야장, 여기 을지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곳은 저희 숙소 바로 앞에 있는 평점 무려 4.7점짜리 야키니쿠 집을 왔는데요. 시꺼모 씨가 일본어로 뭐 샬라샬라 <laughs> 하더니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사이즈의 맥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실합니까? <laughs> 잠깐만. 아니 너만 큰 거 시키면 되지 왜 내 거까지 큰 거 시키면.
아, 680ml래.
680ml? 그거 거짓말이야. <laughs> 이거 거의 3000ml야. 그거다 그거. 그거 뭐였지? 생가치로. <laughs> 와, 미쳤다. 이게 여러분들 8,000엔?
최고급.
최고급.
동일한 부위를 하나씩 구워가지고 각자 한번 먹어보는 느낌으로.
아, 그러니까 맛별로 부위별로 맛을 본다, 셰프님.
네, 1, 2.
이 뭔가요 이거?
아, 저 날계란밥, 예.
당신 시켰어요?
원래 이런 야키니쿠에다가는 저런 날계란과 파의 조합을 좀 곁들여주면 좋아요.
<laughs> 죄송한데 안 들려요. <laughs> 와,
이제 드셔도 됩니다.
시꺼머의 불쇼.
드셔도 됩니다, 이제. 이걸 나 혼자 먹는다 눈물 난다, 진짜.
와,
와, 진짜 맛있어.
와,
개 맛있는데?
이건 찐이다.
어, 진짜로. 제가 살면서 먹어본 고기를 토하는 거야.
해석을 해드리면 자기가 살면서 먹어본 고기 중에 가장 맛있는 고기라고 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안에 들어.
아, 근데 이 집 진짜 맛있다.
아, 히레데 추천대.
고기보다 너가 더 두꺼워. <laughs>
오늘 김검어 채널 연말회식이라고 사주신다고 하시네요. 18만원.
18만엔
아이, 얼마 안 나왔네. 아이.
더 먹을 거야?
2차 또 사주시나요?
<laughs> 너 이 새끼야.
<laughs>
저희가 이제 2차로 이자카야를 왔는데 전부 다 일본어라. 여기는 한국 분들 안 오나 봐. 완전 다 일본어라서 뭐 시켰습니다.
맥주만 시켰어.
<laughs> 여기 딱 드래프트 써져 있길래 <laughs> 드래프트 비어 2개 시켰어요. 어떤 음식이 나올진 저희는 모르고요. 일단 시켰는데 먹어봐, 먹어봐. 무슨 마약하냐?
어떤데?
BBQ 당장 사라져.
BBQ 사라지라고?
역시 외국 브랜드가 맛있다.
<laughs> 역시 치킨은 made in Japan.
응.
<laughs>
뜨겁죠? 말해봐.
치킨은 made in Japan.
이 감옥은 뭐죠?
여기는 저희 숙소입니다. 저희가 이제 숙소를 잡는데 아니 시부야의 호텔 값이 너무 비싸더라고. 막 1박에 다 20만 원이 넘어갔어. 근데 제가 여러분들 뭐 여자친구랑 오는 것도 아니고 시꺼먼 씨랑 도쿄 놀러 오는데 막 1박에 막 <laughs> 아니 제가 막 1박에 막 비싼 호텔 그 짜증나잖아요.
이게 신혼부부지 뭐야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최대한 알아봤는데 아무리 알아봐도 호텔이 다 20만 원 이상인데 너무 구린 거야. 그래서 아 오케이, 내가 어차피 비싸게 숙박할 거 차라리 에어비앤비 가서 좀 더 편안하고 호화롭게
호화요?
2박을 보내자 했는데 낚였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여기 내가 한 2평 남짓이야 진짜 여기.
그 double bed는 싸요. Twin bed가 비싸거든요. 아니 이거 twin bed 맞냐 이거? <laughs> 이 새끼. 죄송합니다. 제가 이 에어비앤비 주인장 누군지 모르겠지만 조심하세요 진짜로. 저희가 여러분들 하나 샀습니다. 제가 아까 이제 와이즈 머플러 하나 샀는데 이건 시꺼먼 씨도 인정했어요.
아 이뻐.
저희가 사실 이미 삐케스에서 한번 다루기도 했었고 그래서 이제 뭐 망설임 없이 구매를 했는데 그렇게 두꺼운 소재는 아니에요. 이거 울 100%고 가격대는 이제 정가는 33,000엔, 그러니까 뭐 이제 우리 원화로 따지면 30만 정도 하는데 뭐 아마 이제 우리 국내 치킨 좀 더 비싸겠지? 근데 엄청 넓어. 엄청 넓고 엄청 길어가지고 딱 이렇게 대충 이제 두르려고 샀어요. 이렇게 대충 두르고 그냥 팔이 가려고.
근데 저는 이 끝이 진짜 이쁜 것 같아.
그치? 이거.
응.
그러니까 소재가 되게 러프해요. 그러니까 소재가 되게 투박해. 와이즈 같은 경우는 평소에 되게 아방가르드하고 우아한 느낌이 나는데 요거는 되게 좀 텍스처감이 투박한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평소에 선호하는 추구미랑 좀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냥 좀 대충 이렇게 휘둘러 맸을 때 너무 멋있는 것 같아가지고 과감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사니오커 블랙 아니고요, 골드 아니고요, green 아니고요, is blue. <laughs> 그러니까 이걸로 말할 것 같으면 사실 저희는 이제 술을 잘 모릅니다. 근데 저번에 이제 우리 캠핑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걸 한 잔 마셔봤는데 너무 매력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샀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시꺼머 씨가. 그래서 저희가 이거 마시면서 진솔한 얘기.
지도란 얘기 뭔데요?
아, 이거 어딜까요? <laughs> Wow! Is 딤섬?
Yes.
Wow.
젓가락을 하나밖에 안 주셔서 형은 손으로 드시죠.
Wow. Hey, hey, hey. 우리 구독자분들 소개해야지.
오케이.
교자. 교자는 어디다? 교자는 made in Japan이다. 여러분들 보세요.
또 이런 또 오니기리, 오니기리, 오니기리 and 모치 케이크, 모치 케이크.
Wow. 교자 from is 로손 편의점. And <laughs> 뭐지? 뭐지?
그리고 심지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에서 싸울 필요 없어. 세 개씩 먹으면 돼.
Six piece?
네, 6 piece.
<laughs>
근데 저만 너무 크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냥 당신이 크세요.
<laughs> 또 시작이네 이거. 조니워커 블루를 먹는 자? 블루하다.
Hey, 간장이나 따라오세요. 저희가 에어서울을 예매했어요. 돈이 없어가. 아시아나! 대한항공은 좀 부담스럽길래 에어서울 예매했는데 이 새끼들
<laughs> 한 시간?
비행기 1시간 연착됐습니다. 에어서울 이용하지 마세요. <laughs> 아, 물론 이제 남자들끼리는 괜찮아 에어서울, 그치?
맞아.
근데 혹시나 girlfriend, 혹시나 여자친구와 함께 일본 여행을 간다?
여자친구, 예. 그러면 이제 누가 예매했느냐에 따라서 또 싸울 수 있어.
근데
내가 에어서 하지 말랬잖아. <laughs>
여러분 에어서울 아닙니다. 여자친구랑 여행 갈 땐 어디?
아시아나?
N 대한항공. <laughs> 오늘 좋았습니다. 오늘 저희가 처음에 먹었던 장어덮밥, 아, 감동 있었어요.
Simple is best.
네. 그리고 저희가 오늘 세컨 스트릿이랑 래그태그 시부야점 둘 다 갔는데, 시부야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유동 인구도 많고 또 이제 스태프분들도 회전이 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괜찮은 제품들은 다 비싸더라.
뭔가 숨은 보석 같은 제품들이 있긴 했는데, 근데 뭔가 가격적인 부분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어.
분명 있긴 해. 네. 내일은 조금 더 외곽진 곳에 저희가 래그태그랑 이제 세컨 스트릿이랑 라일라랑 그다음에 뭐 그 외에 여러 이제 second hand shop 갈 건데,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여자친구랑 같이 도쿄를 온다? 에어서울? That's no no. 내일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일본어로 바이바이가 뭐예요?
さよなら.
さよなら.
さよなら.